우리 안에 궁금하면 못 참죠. 어우씨, 이 버튼이 위에 들어가겠죠. 배터리는 팔공삼사구육입니다. 팔공삼사구육 이천이백 엠에이에이치, 팔공삼사 이천이백 엠에이에이치. 요건 뭔지 모르겠네. 아, 온도 센서. 온도 센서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. 온도 센서. 배터리 충전할 때 에, 과열 방지겠죠. 온도 충전. 이렇게 돼 있고, 피스보드를 풀게 돼 있는데 뭐 뒤편을 봐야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고, 여기 아이씨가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. 돼 있고, 아무튼 속 모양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일단 내구성이라든가 뒤쪽을 한번 봐시면 좋겠는데 엘시디 창이 있을 것 같고, 아, 또 궁금하니까 또 열어봐야 되겠네. 잠시만 기다려. 아이고, 드라이브. 제가 이사를 하고 난 다음에 이게 연장을 정리를 못해서 연장 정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동을 빼고 십자 드라이브. 요거 또 한 놈 또 도망가고 없네. 어디 가고 없네. 그래서 뒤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 단으로 하고 이렇게. 초보자들이 쓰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제 같은 경우는 제 거는 이 전압이 좀 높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어이 뭐 녹거나 뭐 그렇게 타버리거나 그렇, 그렇거든요. 어, 이건 뭐 스위치가 좀 이상해졌습니다. 어우씨, 뭐 부딪힌 것도 없는데. 뒤편을 살짝 보면은 아, 충실하게 되어 있네요. 보니까.
아무튼 충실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거 하나 떨어졌는데 가슴이 또 아프네. 일단 조립을 하고, 스위치가 이 스위치 같은데 제대로 동작할지 모르겠네. 일단 살짝 붙여놔야 되겠습니다. 아, 괜히 뺐나? 좀 스위치를 교환하면 되긴 되는데, 어이구, 자식 안 나. 드라이버 배터리가 없네. 일단 조립하고 나올게요. 일단 닫았고, 음, 동작 되는 거 봐야지. 오, 동작합니다. 아까 스위치가 좀 이상이 있었는데 부러졌는데 뭐 그거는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잘 되고, 뭐 동작도 정상적으로 되고, 이 공장에서 제공하는 기준값이 있기 때문에 요걸 보시고 하시면은 초보자들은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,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어, 도코리 에잇 스폿 용접기, 뭐 적극 추천보다 뭐 쉽게 간단하게 뭐 수리한다든가 하실 때는 어, 하나쯤 있으면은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코리 에잇 칠오칠 모델, 여기 아날로그 모델이 있고 여기에 디지털 모델이 있는데 가격 차이가 조금 납니다. 어, 테무에서 그 장바구니에 담아 놓으면은, 예, 한 번씩 그 안 사고 기다리면은 행사를 하거든요. 그때 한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 말고도 그때 같이 산 게 상당히 많은데, 여기에 어, 디지털 멀티 테스트기도 있고 휴대성이 좋아서 샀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이건 나중에 한번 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열풍기도 그때 하나 샀고 여러가지 샀는데 지금 아유, 박스에 담겨 있고 리뷰를 하지 않았습니다. 도코리 스폰 용접기 저렴한 테무산, 알리에도 파는데 알리는 가격은 모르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좋네요. 다음에 또 허접한 거 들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